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에이티입니다. 에스에이티 수급 보시겠습니다. 에스에이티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질 않고요. 그 다음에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땐 그냥 쏘쏘하다. 근데 오늘 좀 거래량 증가하면서 좀 빠진 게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에요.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얼추 조그만 N자형을 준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요 정도 N자형이니까 얼추 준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큰 N자형만 아직 주지 않았다. 그럼 여기 3,200원을 좀 강하게, 3,320원을 좀 강하게 넘어갔으면 지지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밀렸어요. 밀렸기 때문에 3,080원 지지 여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뭐 요 3,080원만 지지해 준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겠죠. 일봉상으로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121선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모양새는 아니에요. 차트가 혹시 이탈하게 된다면. 그리고 이제 2월 13일 날 이거 작은 목표치 주고 올라왔으니까 일단 다 지워버리고 다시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승 추세선을 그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얘도 이제 이렇게 추세대를 같이 얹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얼추 오고 이제 밀린 거잖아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 정도가 저항, 그 다음에 여기가 일단 저점이니까 저항이 되겠죠. 그리고 요 중간 요 정도 자리가 저항 정도 될 거. 그러면 3,200원, 3,200원, 그 다음에 3,290원, 3,290원, 3,355원, 3,355원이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도 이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이평선이 좀 꺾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서 3,290원이나 요 고점을 때리고 이제 눌리는 거죠. 눌렸을 때 요 꼬다리 고점 있잖아요. 여기 이 양봉의 시가, 오늘 시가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를 지켜주고 이렇게 올라가면 전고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여기를 또 지켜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얼추 이런 식으로. 그럼 요 N자형이 여기서부터 요렇게 가는 N자형, 이 N자형 아니에요. 요 N자형보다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요 N자형 정도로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 정도 N자형. 그러면은 3,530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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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큰 N자형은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3,200원을 일단 넘어가긴 하는데 요 양봉의 시가를 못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그럼 얘도 이제 5분봉을 가서 이제 다시 조금 한번 잡아볼게요.
5분봉상으로 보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빠진 거잖아요. 여기까지 빠지고 요렇게 내려오는 이제 N자형이 생긴 거죠. 그러면은 3150원 정도? 그러면 3150원 요 정도 구간이 되네요. 3150원. 3150원이 일단 기본 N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저점이 3170원이니까 얼추 그냥 줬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줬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럼 여기서 이제 내려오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N자형이 돼요. 여기 중간에 하나 양봉이 박혔으니까 쭉 내려오고 여기서 rebounding이 살짝 나온 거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 3065원 정도, 그 정도. 근데 여기서 이제 내려오기 전에 이 구간이 요 정도 구간 될 것 같네요. 3075원? 원이 지지라인이 좀 강하다. 요 추세 하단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구간을, 근데 요 구간이 이쪽이 허우 발판이라 요 구간을 잡고 싶은데 요 정도 밴드로 잡아드릴게요. 요 정도 밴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3,010원에서 2,970원. 2,970원은 밴드 저항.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게 2,905원. 그 다음에 2,775원. 2,775원. 요 정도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얘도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못 넘어가면 다시 요런 N자형으로 하나 빠진다던가 아니면 크게 빠지면 이런 N자형으로 빠지는 거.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